네, 안녕하세요. 박견보이의 박보이 오늘은 멘토스 콜라
견보입니다. 부바바바바바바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그냥 멘토스를 까서 하는 게 아니라 껍질도 안 깐 채로 한 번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넣었습니다.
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콜라 소리.
스프라이트가 조금 더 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3, 2, 1, let's go!
오, 네! 올라옵니다! 네?
응?
<laughs> 지금 이게 멘토스입니다.
<laughs> 종이가 녹으면서 폭발하겠죠?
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크로 쑤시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빠졌습니다. 빠졌습니다. 하나 빠졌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가 할 거예요.
안 나옵니다. 네. 나머지도 밖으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있어요?
제가 찾아보겠습니다. 알로 가라앉죠.
네.
<laughs> 포크를 모르고, 여기 밑에 있습니다.
<laughs> 포크를 넣었습니다.
일단 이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맛있습니다.
네, 저도 한번.
이렇게 들이키시면 종이가
맛있습니다. 네, 멘토스 한 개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.
제가 한번 더.
포크를 왜 빠뜨리셨나요? 아, 포크는 아닌데요. 네, 멘토스가 여기 있습니다.
제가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겸보이는 여기 발포 비타민 실험한 걸 먹.
네, 발포 비타민과 이거를 <laughs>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네. 지금
거품이 나옵니다.
네, 여기 거품이 있습니다.
여기 없어졌습니다.
아, 아깝군요. 네, 여기 종이가 있습니다.
먹어보세요, 한번. 뭐합니까? 뭐합니까?
네. <laughs> 콜라가 코로 들어갔습니다. 네, 이제 박보이의 차례입니다. 빨리 하십시오.
아니, 괜찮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냄새!
쭉 들이키셔야 됩니다.
뱉어도 됩니까?
안 됩니다. 뱉을 거면 화장실 가서 뱉으십시오.
당신도 여기 뱉었습니다.
화장실 변기에서 <laughs> 뱉으십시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을 오 해야 됩니다. 시작.
나
<laughs> 더러워. 빨리 먹으십시오. 네, 콜라 폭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?